Welcome to Janet's Speech English. 혹시 여러분들 중에 다혈질이신 분 있으실까요? 저도 가끔 욱할 때가 있는데요. 이 욱할 때 어, 다시는 이렇게 막 버럭하지 않을게요라고 하는 표현은 영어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화가 난 상태는 뭐 angry, 뭐 mad, upset 이런 형용사들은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들으셨습니다, 그렇죠? 만약에 너무 국해서 버럭 화를 냈다고 하면 분명히 사과는 합니다. 어, 미안해요. 다시는 버럭하지 않을게요. 라고 하는 사과 표현으로 상대방한테 약속을 좀 받아내는 거죠. 화가 날때 angry라는 단어가 먼저 떠오르십니다. 그래서 angry라는 단어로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어, 어떻게 표현할까요? 한번 상황 한번 들어볼까요? I'm no longer angry anymore. 네? I no longer angry anymore. 자, 이 표현은 I no longer angry anymore. 어, 뭔가 나는 더 이상 화가 나지 않아요 라고 들립니다. 나는 더 이상 화가 나지 않아요. 오, 완전히 의미가 저 산으로 갔죠. 어, 나는 이제 더 이상 버럭하지 않을게요 라고 하는 거랑 조금 거리가 먼것 같아요. 그러면 이 표현은 어떨까요? I don't do 으악! 으안 아 <laughs> 한다. 난안 한다. I don't do. 안 한다. 으악! 뭔가 으악이라고 할때 다혈질을 표현하는 어떤 액션으로 I don't do 으악이라고 얘기했는데, 어... 화가 나는 거랑 뭔가 이렇게 다혈질로 버럭 해서 욱하는 거랑은 조금 미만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 아들들은 어떻게 사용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This is mine. It looks delicious. No, it is mine. It's okay. I won't flip out again. I won't flip out again. I won't flip out again. I won't flip out, out again. Oh. 버럭할 때는 'flip out' 이라는 단어가 쓰였는데요. 처음 들어보시거나 되게 생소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flip' 이라는 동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flip' 이라는 단어는 뭔가 획 뒤집다, 젖히다 라는 표현입니다. 'flip' 근데 'flip out' 하면서 뭔가 버럭 화를 내서 속이 확 드러나 보이는 느낌이 조금 연상되는 단어이죠. 'flip out', 버럭 화내다 라는 동사가 오늘 키포인트겠습니다. Flip out, 버럭하다, 정신줄을 놓고 분출하다, flip out. 그러면 문장이 나는 이제 더 이상 버럭하지 않을게요. 뭐뭐 안 할게요. 안하겠습니다. 미래 will이라는 조동사와 not이라는 부정문 not 아니다를 붙여서 I will not 더 빨리 붙여볼까요? I won't. I won't flip out again. I won't flip out again. 다시는 버럭하지 않을게요. 라는 표현으로 이제 우리 알아가면 좋겠습니다. I won't flip out again. I'm sorry. 이렇게 okay, 화가 나서 싸우게 될 경우 어? 사과를 먼저 하셔야죠. 사과는 먼저 하셔야죠. 먼저 하셔야죠. first 라는 단어가 떠오르면서 자, 사과하다 라는 동사는 Apologize. You should apologize first. You should apologize first. 먼저 사과부터 하셔야죠. 또는 사과를 기다리면서 사과 안할 거예요라고 할 때도 같은 의미가 될수 있어요. 뭐뭐안할 거예요? Are you going to 뭐뭐할 예정입니까의 부정. 안할 겁니까? Aren't you going to? 좀 빨리 해서 aren't you gonna apologize first? aren't you gonna apologize first? 먼저 사과 안 하실 건가요? 라고 하는 것도 사과를 해라라는 의미로 표현이 되겠어다 Don't be f l e y with me. don't be flee with me don't be flea with me don't be flee with me her heart did a fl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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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 felt her hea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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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ip, her heart flip. a pair of flip-flops a pair of a uh, flip flops. Mm. I won't flip out again. I won't flip out again. I won't flip out again. You should apologize fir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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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ologize first. I won't sleep out again. I won't sleep out again.